주차 공간이 없어 한참을 헤매다가 언더우드 공원 옆에 차를 간신히 세우고 인천역을 거쳐 인천 차이나타운으로 가봅니다. 정말 대문이 화려하죠? 중화가인가? 아, 정말 천천히 걸어봅니다. 차이나 타운이라는데 장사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한국 분이신 듯 합니다.
이리 갖다 주면 잘 놀겠다.
분위기, 거리의 분위기, 종로, 황학동 뭐 이런 분위기였습니다. 입구에서는 제가 느끼기에.
개항동.
이곳에 가족끼리 많이 오시는 듯 하고요. 연인들도 계시고 남녀노소 뭐 젊은이 늙은이 여자 남자 구분 없이 이곳에서 하루를 즐기시는 듯 해 보였습니다. 공갈빵이고요. 이 공갈빵이 얼마나 맛이 있는지 사람들이 줄을 쭉 서 있더라고요. 유명한 집에는. 저쪽 어디인 듯한데 저기 보이시죠? 저 집도 공갈빵을 파는 곳이었습니다. 아, 왁자지껄 힘이 나는 듯 했습니다. 실제 이곳은 중국인이 15% 정도 거주를 한다고 합니다. 나머지는 다 한국 사람들이고요. 예전 개항 이후에 일제시대 이때는 중국 사람, 일본 사람들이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.
저희 집만큼 그냥 꽉 채운 데 없습니다. 예, 드셔보세요.
이게 사탕수수죠?
예. 수수 옛날.
응, 줘보, 한 잔 줘보세요.
드릴까요? 알겠습니다. 통해서 정제하면 설탕이 돼요, 어머님. 이걸 가공하고 정제하면 설탕이 되는 거예요.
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이색적인 분위기도 좋습니다만은
나는 요런 집들이 요런 거.
초한지 거리이고요. 이 좌측이 황제의 길이랍니다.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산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듯 했고요.
글쎄, <laughs> 있는 그대로 건물에다 카페나 뭐 장사를 한다면 더 좋았을 텐데 불편하긴 하겠죠. 그러다 보면 예전 골목입니다. 쭉 왼쪽으로 들어왔더니 이런 분위기가 보입니다. 황제의거리 앞쪽으로 내려왔고요. 버스킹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화려하죠?
테스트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
젊은 연인들, 가족들 이렇게 손잡고 오시면 하루 보내기에는 안성맞춤인 듯 했습니다. 제가 쭉 들어와서 장사하는 골목이 아닌 주택이 있는 곳으로 쭉 내려왔습니다. 내려오다 보니까 내 마음에 꼭 맞는 풍경이나 건물들이 있더군요.
아, 예? 알았어요. 고마워요. 예쁘세요. 아주 예쁘세요. 아이고, 봐.
저런 허름한 건물의 카페도 참 특이하죠. 아까 그 부르던 여인 일행만 없었으면 제가 한번 가서 도전을 해봤을 텐데, 사실 그 주변에 있던 남자들 저와 경쟁해볼만 했었는데 <laughs> 저한테 경쟁이 안 되죠 아마. 제가 상당히 경쟁력이 있거든요. 요집 저 할머니께 여쭤봤더니 사람이 거주한다고 하는데 참 특이하죠, 건물이. 화려함을 뒤로 하고 차를 세운 곳으로 갑니다만, 월미도에서 저걸 타고 왔으면 쉬웠을 텐데 잘 모르고 차를 가지고 왔더니 주차를 하지 못하고 두 번 세 번 뺑뺑 돌다 겨우 언더우드 공원 옆에 자리가 있어 세우고 잠깐 차이나타운을 다녀왔습니다. 모르면 몸이 고생하죠.
네 마리, 네 마리 5만 원이요?
다 똑같아요, 어딜 가나. 오징어 두 마리 15,000원에 아주 좋아요. 가격은 어딜 가나 다 똑같습니다.
모시고 가세요. 80원.
이거 잘 거는 맛있는데.
예, 맛있습니다. 싸게 드려. 15,000원 갖고 가세요, 15,000원.
그냥
삼촌, 새우, 소라 다 있어요. 자연산이에요.
이건 한 사람에 한 마리만 먹어도 되겠다.
아, 둘이 한 마리씩 드셔야죠.
그거 얼마씩이에요?
키로에 5만 원. 5만 원이죠. 큰 거 두 마리, 세 마리, 다섯 마리. 이거 먹고 가도 돼요. 식당 여기 있으니까. 버터구이도.
안녕하세요.
섞어서 하면 어떻게 들어가요?
응?
보통 요거 네 마리, 요거 두 마리.
뭐가 있어?
왜냐면 이게 살이
하나 대게 35,000원. 킹크랩 랍스타도 있고.
뭐 하나 봐드릴까요? 강어, 우럭, 농어 다 있어요. 병어 10,000원, 강어 10,000원, 강어랑 연어도 10,000원. 이건 2만 원, 2만 원. 저기 싱싱한 거 지금 해놓은 거 2만 원에 드릴게요. 저거 봐, 열어봐, 열어봐.
민어예요? 모둠도 2만 원이고, 이거는 민어. 다양한 도미랑 들어있어서 괜찮아요. 원래 5,000원씩 하는데 그거 얼음돔이라고 도미예요, 도미. 10,000원짜리 하나 갖고 가셔도 괜찮아요.
지금 많게 안
많게.